저도 인사해 달래요. 안녕하세요. 어제 파스타하고 남은 건데 요거 점심으로 싸가고 약이랑 챙겨.
너는 너는 내 남자 걱정.
응?
너는 내 남자 걱정. 일부 안 돼. 아니 뭐 하나?
응.
어, 근데 게임할 때마다 모니터 앞에 앞에서 난 치우고 그냥 놔둬 놔둬봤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나 손이 자꾸 머리에.
그럼 나 죽을, 죽을 때까지 유튜브 해야 돼.
의향이지. 나는 공개한다고 한 거 아니다. 의향이라고.
아니 진짜 너무 잘해.
다 돌려봐.
와 이건 아니지. 아 설마 얼마나
손으로 그
그 양상추
근데 절대 안
저 잘하는데요?
냉면을 먹으려고 합니다. 아니, 퇴사한다. 면접 성공 기념으로. 잘 먹겠습니다. 자, 개꿀맛 보리. 음! 맛있어? 천천히 먹어요. 뭐야?
음. 가베 합쳐서 가다실이 된 건데?
아, 그래?
그런 거 같은데? 그지?
음. 맛있다. 약, 약채다. 잘 먹었습니다.
이거 조금이랑 <laughs> 하나.
뭐 또 같이 먹어야 되는데 뭘 먹어야 되는지.
근데 난 중간 안 남기고 먹어.
그래서 김밥을 말면서 이제 남자친구를 만나게 된 썰을 풀자면, 남자친구랑 저랑은 씨씨였거든요. 제가 학회, 학회장이었고 학부, 학부 회장이었고 남자친구는 학생회 팀원이었고, 이제 저는 이 학년이고 남자친구는 일 학년이었는데 이제 뭐 이것저것 시시콜콜하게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카톡으로. 근데 대답은 해줬는데 이제 저는 그때 약간 관심 있다고 생각도 못하고 막 이것저것 물어보고 하니까 그냥 딱 대답만 해주고 막 살짝 그랬거든요. 학교 엠티를 갔어요. 엠티를 가서 이제 레크레이션 강사 해주시는 분이 오프닝 그 약간 이렇게 긴 이풀기? <laughs> 이풀기 멘트? 뭐 그런 걸로다가 이제 학회장한테 좋은 말을 해서 <laughs> 문화상품권을 주는 그런 걸 하겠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학창시절 동거인이 저한테 아니 그 거기서 누나 이거 이거 끝나면 저랑 고기 먹으러 가요라고 했나? 어, 뽑아준 거예요. 뭐 이제 엠티를 무사히 마치고 와서 학생회끼리 회식이 있었어요. 제가 살짝 취해가지고 약간 그때 취하면 잠깐 나가서 초코에몽 마시고 올래? 이게 약간 flirting이지 않았나? 아이스크림 먹고 올래? 막 이런 게 flirting이었거든요. 내가 먼저 나가자 했다고? 그래서 그랬대요. 제가 나가자 그랬다고 하는데 그래서 나갔어요. 나갔는데 이제 나가서 술이 취했으니까 편의점 들렸다 이렇게 걷잖아요. <laughs> 그러면 안 됐었어. <laughs> 제가 손을 잡아버린 거예요. <laughs> 손을 잡아가지고 이제 손을 잡고 한참 걸었죠. 그때 동거인은 자취를 하고 있었어가지고 이제 그날 뭐 차편 끊긴 친구, 뭐 기숙사가 네 시 반에 뭐 문이 열리나 뭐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 버텨야 됐던 거예요. 거기서 저랑 뭐 그 기숙사 못 들어가는 친구들이랑 이렇게 다 같이 있다가 또 산책할까? 이러고 잠은 안 오니까 또 산책할까 해서 나갔는데 또 손잡고 그렇게 걸어 다닌 거지. <laughs> 연하하면 뭔가 너무 남동생 같은 이미지 때문에 싫어했어요. 제가 밑에 두 살 차이 나는 남동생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그냥 뭔가 연하는 아, 뭔가 되게 동생 같을 것 같고 막 동생을 사귀는 것 같은 느낌이 들 것 같고 막 그러는 거죠. 별로 안 만나고 싶어 했었는데 엠티 가서 제가 좀 우여곡절이 좀 많아서 잠은 잘 수 없어. 한번 먹을까? 음. 근데 제가 잠을 못 자니까 똑같이 옆에서 같이 밤을 새주는 거예요. 잘하니까 자기 괜찮다고. 오히려 저보고 잘하는 거예요. 자기가 끝까지 저기 하겠다고 믿고 잘하고. 너무 듬직한 모습을 봐버렸잖아. 그래가지고 마음이 점점 열리고 그게 약간 회식 때 약간 술도 마셨겠다? 이 용감함이 퍼진 거지. 나한테 우리 이제 무슨 사이냐고 물어보지 않았나? 그래서 이제 우리 무슨 사이냐고, 무슨 사이긴 사귀는 거지 해가지고 그때부터 일 일이 됐다. 먹을 거는 요 소고기 구이하고 김밥.
잘 봤지? 예.
음, 다른 거 먹어. 그지? 음, 이거 왜 맛있다.
얘는 두 개구나.
응. 이거 맛있어.
응, 맛있어.
찍은 거 있지? 거기다 이렇게 올려.
응.
그 초대리 있지?
절였구나.
응. 그래서 여기도 그게 들어가 있어서 맛있는 거야.
약간 단무지 같아.
응.
또 막 뭐야?
언제 끝났? 어, 그 연애는 그런 거 아니야?
응, 이거 다른 게 없지 않니? 아니. <laughs> 불편해요. 음, 꽃길만 걷게 해줄게. 뭐하세요? 진달래씨? 잘 있으십니까? 진달래씨? 잘 있었어요? 오늘 밥을 무엇을 먹을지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오징어 볶음하고 오리고기하고 계란 후라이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귀찮네요. Oh my god. 너도 인사해달래. 안녕하세요. 인사했어? 안녕하세요. 들어가. 이 오징어 볶음에 넣을 거고요. 버섯 아닙니다.
응.
뭔가.
좀 매콤하다.
어?
응.
몰랐는데 팔당 오징어 그게 매운 음식이더라고. 음. 좀 매운데요?
응. 머스타드랑 먹으면 별로 안 매워.
맛있다 이거.
응. 얼마나 먹어도 맛있네.
응. 야채를 올려서. 그지?
좀 매워.
응. 응.
먹기만 하면 되니까.
밥에다 양배추랑 미나리 올리고. 응. 오징어를 올려.
맛있게 먹는다.
그지? 음! 기분 탓일 수도 있고.
음, 음, 음.
나는 이런 오복, 낙복 이런 거는 김가루 이렇게 해서 밥 비벼 먹는 그 맛을 진짜 좋아해.
둘이 찍기 싫은가 봐. 어, 이 음, 맛있다. 이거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내 건가?
응.
고마워. 잘 먹었습니다.
나마스테.
이번 정류소는 남서울농협 남현동 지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사당역 사 번 출구입니다. This